모두 제정신이 아니야. 다들 미쳐가고만 있어. 어느 누굴 믿어 어찌 믿어 더는 못 믿어.
삐약삐약 병아리, 음메 음메 송아지, 다단다단 딩둥딩 개구리, 푸푸 개구리.
Yeah. Come on, hey mommy, come on, hey daddy, 이리 와서 얘들 좀 봐. Come on, hey sister, come on, hey brother, 누가 얘들 좀 말려줘. 귀여운 척, 섹시한 척, 이쁜 척 그런 거 안 해도 날 알아보는 너. 센스 매너 말투 표정 행동 하나까지 섬세한 널 알아보는 나. 우리들 사이 내가 평타임 매일 아침 난 너의 목소리로 눈을 뜨고 우리들 사이 낭만한 타임. Come on 저기 미스터, Come on 이리 와봐. 천천히 아주 조금씩. Hey 거기 미소가 예쁜 남자 바로 너, 너. 아, 나 미치게 하는 그런 남자. 몸매도 얼굴도 시선 같아. Come on 너리 스폰들.
역시 우리 언니 노래 실력은 안 죽었어.
고등학교 때 밴드까지 했는데 가수 안 한 게 아깝지.
밴드까지 했어요?
아, 네, 보컬이요.
오.
엄마, 나 목말라.
아, 그래? 민호야, 우리 음료수 사러 가자.
실력 안 줄었지.
목이 마르다.
어? 이게 누구셔? 누님 아니야?
누구세요?
아이, 소개팅에서 만난 거 기억 안 나요?
아, 안녕하세요. 저, 그럼.
아, 저 아들이에요? 와, 아니 저렇게 큰 아들을 둔 주제에 아니 총각인 날 차버리고 무슨 똥배짱이에요? 어? 사람 말까지 씹네. 이봐요.
뭘 엄마한테 손 치워요.
어? 어른한테 어디서 감히 이게.
이봐요.
노래방에 왔으면 노래나 부르지 웬 시비입니까? 그것도 얘한테 폭력을.
넌 뭔데 참견이야?
나? 나 이 집.
우리 아빠예요.